두 가지입니다. 두 가지가 하나는 뭐냐면은 이 결국 지나고 나와 보니까 우리가 모든 일이 이쪽으로 귀, 귀결되고 아까 말한 책 쪽, 책까지 귀- 귀결되더라고요. 꿈을 이루는 여러 가지 이게 그 이게 오늘 그 이야기해 주실 그거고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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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하나는 전에 근데 각자 다 들으셨는데 이걸 갖다가 모아서 보면 자기가 뭐가 부족한지 아마 알게 될 겁니다. 저는 뭐 그날 아주 굉장히 좋았습니다. 또 하나는 저는 뭐 바쁘다는 핑계하에 어 그냥 맨날 이렇게 어 이렇게 부탁만 했는데 지금 생각해 보면은 유 대표님하고 우리 강, 그 강 대표님이 뭐 얼마나 바쁘고 얼마나 시간이 없으신 분이고 어, 얼마나 저, 그, 그, 어, 저기 귀중한 분이신데 여기 와서 일 년 내내 해준 게 뭐 이루 말할 수가 없는데 어, 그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.
네.
근데 거기에서 그룹에서 그, 그 지역 그룹이 제대로 돼야 되지 안 되면은 유 대표님 그룹이 된다 하는 그런 배려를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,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는 이제 무슨 사업에서 자기 꿈을 이루기 위해서 그 방법들을 많이 배웠잖아요. 방법을 배웠는데 그, 그 방법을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. 그래서 우리 자체 내에서 어, 이걸 이제 돌아가, 돌아가면서 그러면서 우리 우리 저 이상호 아버님이 이제 시작을 했지만은 그 돌아가면서 그때 우리가 막힌 것 와서 물어보면은 우리가 더 얼마나 더, 더, 더 우리가 발전할지. 또 하나는 우리 여기, 여기 있는 모든 사람이 결국은 어, 하나로 딱 이따 나오는데 네트워킹 한쪽으로 뭐, 뭐 몰아가야 될 텐데 그쪽에 가는 것이 일 인 창조기업이 뭐 지금, 지금 현재로는 다른 대안이 없고요. 그쪽으로 가게 되는데 그 나름대로 그런 걸 전국적으로 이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이 유 대표님하고 강 대표님이죠. 그래서 그 시간을 우리가 좀 더 많이 주고 우리가 또 모르는 것 알차게 물어보고 그러면은 어, 뭐, 뭐 지금까지 쭉 한 게 아니라 진짜로 시즌 투가 이루어질 수 있, 있을 거라고 봅니다. 그래서 그 시즌 투는 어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제 우리 상호 아버님이랑 같이 또 다른 모든 분이 광명 소셜 힐링에 관계된 분 이제 뭐 교육 끝나고 같이 뭐 상의해도 좋고 해서 앞으로 어떻게 끌어갈지. 결국은 우리가 뭐 공부라고 공부도 중요하지만 공부하는 목적이 뭐죠? 자기 꿈을 이루는 거니까 그 꿈을 이루는 뭐 제가 맨날 지금 지금까지 한 백 번 했을 겁니다.
그렇죠.
그 사랑하는 여자를 여자를 뭐 결혼하기 위해서 삼 년간 편지 보냈더니 우편 배달받고 결혼했다는 그 유명한 말대로 우리가 열심히 하는 건 굉장히 중요하지만은 조금 더 더 쉬운 길을 놔두고 그렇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. 그래서 어, 요즘도 히말라야가 힐러리경이 올라갔을 때 그렇게 어려웠는데 요즘 쉬운 이유가 다 미리 어, 가이드가 있어서 되는 거니까 우리, 우리, 우리 모든 사람들은 유 대표님하고 강 대표님 따라가서 한번 크게 한번 이뤄보는 거, 또 그 크게 잘 되는 것도 그것이 또 더 보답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오늘 어, 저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아까 이게 올렸는데 뭐 그 꿈을 위한 어, 어, 세 발, 어, 솥이 세 발이 돼야지 가장 안정되잖아요. 세 발 안정되는 발인데 그걸 뭐 이제 솥정자에서 삼정이라기도 하고, 그래서 회사 이름도 삼정이라는 회사들이 보면 굉장히 많을 겁니다.
잘 나가요. 네.
삼정이라는 게 안정적으로 잘 되겠다, 이제 그런 염원이 담기는데, 그래서 삼정으로 올려다 그래도 우리 유 대표님이 그 세발 솥 이야기였는데 제가 내가 마음대로 바꾸면 안 될 것 같아서 세발 솥으로 했는데, 그 세발 솥이 진짜 안정, 안정될 수 있는 저 최대한 발이죠.
예.
네 발 되면 잘 될 것 같지만 한 발이 안 맞아서 넘어집니다. 세 발은 옆에가 안 맞아도 잘 됩니다. 그 세 발이 어, 여기다 보시면 알겠지만 그 세 가지 기준 중에 하나가 부족해도 쓸 수가 있습니다. 네 발은 하나가 부족하면 넘어지는데 세 발은 안 넘어지죠. 정말 그 세, 세솥밭이라는 걸 한번 좀 들어보시면은, 저는 그날이 지난주 일요일에 그렇게 좋았습니다. 한번 들어보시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 자기 꿈을 자기가 뭐가 부족한지 하면은 그래서 그 꿈을 이루시고, 어, 우리 광명 소셜 힐링 카페도 정말 소셜을 통해서 소셜, 소셜 네트워크를 통해서 소셜을 변화시키는 그런 모임으로 한번 이제 시즌 투는 그 바꾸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, 우리가 모르는 것은, 어, 곳곳에서 우리 유 대표님 말씀만 하시면 누구든지 다 불러주실 거예요. 전국적으로 네트워크에 대해서 한번, 한번 시작해 보십시오. 부탁합니다.
안녕하세요.